먹어보겠습니다. 음, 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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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음, 아.
새끼 뭐야?
여러 가지 세팅을 해왔습니다. 먼저 가장 먼저 기본 우리가 구매하자마자 상온으로 받아보는 우리 초코치즈 호두 과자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요, 냉장 보관해서 먹어도 그렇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시원한, 그래서 위에 약간의 송글송글 물기가 맺혀 있어요. 냉장 보관만 한 거고요. 그 다음으로 제가 준비한 건 냉동 보관입니다. 살짝의 자연 해동이 된 상태의 호두과자도 이렇게 제가 준비를 했고요. 마지막으로는요, 더 딱딱하고 완전 완전 시원할 것 같은 냉동실에서 막 꺼낸 초코치즈 호두과자인데요. 일단 이렇게 위에서만 봤을 때 전체적으로 초코가 다 뒤져, 뒤덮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아닙니다. 이렇게 보시면 반까지만, 물론 살짝 지금 흘러내려 있지만 여기 보시면요, 위에 겉에 부분, 그 딱 반 정도 부분까지 초코가, 밀크 초코가 심지어 넉넉하게 코팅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단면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이게 위에 구멍을 뚫어서 크림치즈를 위해서 넣었다는 거고, 크림치즈, 초코, 초코치즈 호두 과자잖아요. 그래서 그냥 초코랑 치즈 있으면 끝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러면 호두 과자가 아니죠. 호두 과자에는 뭐가 들어있어야 되죠? 백앙금. 그래서 여기 밑에 보시면 백앙금까지 이렇게 그 크림치즈 바로 뒤에 호두가 통으로 있었어서 그것도 또 제가 이렇게 조그맣게 잘라서, 아이고, 자, 여기 있습니다. 이게 호두예요. 그래서 정말 초코치즈가 위에서 듬뿍 들어가 있고 크림치즈가 위에서 듬뿍 들어가 있고, 그러면서 호두도 정말 백 퍼센트 호두 그대로 들어있으면서 밑에 기본적으로는 백앙금까지 해서 초코와 크림치즈와 그 다음에 호두, 백앙금의 맛이 어우러져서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우리 천안의 명물이죠. 천호당의 초코치즈 호두과자. 자, 너무 길었습니다. 바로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단면은 놔두고 이렇게 하나를 꺼내서 먹어볼 건데요. 아, 제가 진짜 이 방송하려고 밥도 안 먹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너무 행복합니다. 자, 먼저 지금 상온에만 있었던 거. 자, 우리 콩님께서 치즈 맛이 강하면은 조금 못 먹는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여기서 치즈향이라는 거는 이게 크림치즈와 또 치즈는 살짝 다르잖아요. 둘 다 조금 힘드신 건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일단 저는 한